요즘 단맛이 습관이 된 분들 많습니다. 커피 한 잔, 음료 한 병, 과자 한 봉이 하루를 바꿔버립니다. 그런데 이제 설탕에도 담배처럼 부담금을 매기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대통령이 첨가당을 많이 쓰는 기업에 부담금을 부과하고 그 돈으로 지역 공공의료를 강화하자고 공개적으로 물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설탕세는 개인에게 세금을 더 걷겠다는 방식이 아닙니다. 설탕을 과도하게 넣는 제품과 기업에 부담금을 매겨 사용을 줄이자는 취지입니다. 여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서울대 건강문화사업단 설문에서는 응답자 10명 중 8명이 설탕세 도입에 찬성했고 경고 표시 도입에는 10명 중 9명이 넘게 동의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럼 진짜로 도입될까요? 가능성은 있지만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첫째는 어떤 제품에 부과할지 기준을 정해야 합니다. 탄산음료만 할지 과자, 빵, 떡류까지 넓힐지에 따라 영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둘째는 가격 부담 논란입니다. 기업이 부담금을 내면 결국 제품 가격이 오를 수 있고 그 부담이 소비자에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서민 가계는 생활 속 가공식품 비중이 높아 체감이 더 클 수 있습니다. 셋째는 실효성입니다. 부담금이 생기면 기업이 설탕을 줄이거나 대체 원료로 바꿀 유인이 생깁니다. 다만 소비가 정말 줄어드는지 건강이 좋아지는지는 설계에 달려 있습니다. 넷째는 돈의 사용처입니다. 대통령은 부담금을 지역 공공의료에 재투자하자고 말했습니다. 이 돈이 실제로 의료 현장에 쓰이고 투명하게 공개되면 찬성 여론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금은 한번 생기면 다른 곳으로 새기도 쉬워서 강한 장치가 필요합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여러 나라가 비슷한 정책을 시행해왔습니다. 어떤 나라는 청량음료에만 세금을 매기고 어떤 나라는 설탕 함량이 높을수록 더 내게 했습니다. 우리도 단순히 세금을 만들지 말지의 문제가 아니라 설탕을 줄이고 건강을 지키는 효과가 나는 설계를 해야 합니다. 지금 단계에서 결론은 이렇습니다. 설탕세는 당장 확정된 정책이 아니라 국민 반응과 재정 목적과 건강 효과를 함께 따져보는 시작점입니다. 찬반이 갈리는 만큼 핵심은 기준과 예외와 사용처를 얼마나 정교하게 만들 수 있느냐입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